아, 평화로운 마을에 어떤 화목하게 지내던 한 가정이 있었습니다. 남편에게는 사랑하는 아내가 있었고 아직은 철없는 자녀들도 그 가정에 속하여 있었습니다. 이 가정이 이제 시간이 늦어서 아이들을 자리에 재우고 또 본인도 자리에 자려고 누웠는데 좀처럼 잠이 잘 오지 않았습니다. 한참을 그렇게 뒤척이다가 밤이 꽤 깊어져서야 이제 잠이 들려고 하는데 뭔가 바깥에서 좀 소란스러운 느낌이 들어서 무슨 일인가 하고 바깥에 나가보니 마을이 온통 불바다가 되고 있었습니다. 깜짝 놀라서 우선 가족들을 깨우고 이게 대체 무슨 일인가 싶어서 다시 조심스럽게 상황을 살펴보니 말을 탄 사람들이 마을에 불을 지르고 마을 사람들을 닥치는 대로 칼로 죽이고 있었습니다. 더 이상 지체할 시간이 없다는 것을 깨닫고는 가족들과 함께 아무것도 챙기지 못한 채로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저기 비명소리가 들려오고 끔찍한 살육이 이루어지던 그 현장을 겨우 빠져나간 이 가족들은 다행히 구사일생으로 그들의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마을 근처 해안가에 있는 동굴에 겨우 몸을 숨기고 꼼짝도 못한 채로 숨죽이고서 하루를 꼬박 보내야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야 조심스럽게 마을에 돌아와 보니 집들이 대부분 불타서 망가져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죽은 가족들의 시신을 수습하는 모습이 여기저기 보였습니다. 마을 곳곳에 망연자실하여서 넋을 잃은 사람들이 주저앉아 있었고 엄마를 찾는 어린아이의 울음소리도 여기저기 들려왔습니다. 하루아침에 삶의 터전을 잃어버리고 비참한 현실을 마주하고 있는 이 생존자들에게 들려온 소문은 나라를 빼앗겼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높은 관리들은 이미 도망치거나 항복했고 며칠 뒤면 그 말을 탄 사람들이 다시 이 마을에 들이닥칠 거라는 소식도 들려왔습니다.
다른 선택이 없었기 때문에 결국 마을을 떠나기로 한 이 사람들이 함께 이제 모여서 갈 곳을 모른 채 피난길에 나섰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고통스러운 날들이 흐르고 흘러서 여러 해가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비참하지만 그래도 이제는 겨우 목숨은 지킬만 하다 여겨질 때쯤 어느 날 밤에 또다시 말을 탄 사람들이 나타났고, 그날은 눈앞에서 아내와 아이들이 끌려가는 것을 보고만 있어야 했습니다. 아무런 저항도 하지 못한 채로 머리를 세게 얻어맞고 정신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눈을 떠보니 어두컴컴한 감옥에 있는 자신을 발견하고 둘러보니 감옥에는 같이 끌려온 몇몇 사람들도 보였습니다. 가족들의 생사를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아내와 아이들을 잃은 슬픔으로 절규하면서 시간은 또 그렇게 자비 없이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매일같이 고된 노동에 시달리고 매를 맞기도 했습니다. 제대로 먹지도 못했고 일하다 지쳐서 정신을 잃어버리는 날도 있었습니다. 그런 고통의 시간 속에서 어느 날 문득 생각나는 것이 있었는데 선지자가 그토록 외쳤던 그 말들이 문득 생각났습니다. 너희 죄로 인하여 여호와께서 너희를 징계하실 것이다. 너희 행위가 악함으로 그가 너희를 채찍으로 치실 것이다. 너희 백성 중에 요란함이 일어날 것이요 네 산성들이 무너지고 제단은 회파되며 너희 자녀들이 죽임을 당할 것이요 그날에 너희가 너희 죄악을 깨닫게 되리라. 사람들이 그 선지자에게 그때는 코웃음 치며 조롱할 그때에 자신도 속으로는 동조하면서 심판과 재앙에 관하여 믿지 않았고 왜 저런 재수없는 소리를 하는 걸까 이해하지 못했던 자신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깊은 후회가 뒤늦게 밀려왔습니다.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된 것인지 처음에는 이해할 수 없어서 하늘을 그저 원망하기만 했었는데 이제야 뭐가 뭔지 조금 알 것 같았습니다. 일찍이 돌아가신 부모님께서 왜 그렇게 모세의 율법을 들먹이시면서 잔소리를 하신 건지 이제서야 그 뜻도 조금은 알게 됐습니다. 예언자의 말처럼 그 경고의 메시지가 실제 상황으로 벌어지고 나서야 여호와의 날이 임하였음을 뒤늦게 알게 됐습니다.
그렇게 며칠을 깊은 후회로 보내던 중에 사람들 사이에 아주 조심스럽게 도는 소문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소문이 이 사람의 귀에도 들려왔습니다. 그런데 그 메시지는 현실과는 너무나도 동떨어진 것이어서 그것을 믿는 사람도 있었지만 헛소리라고 무시하는 사람들도 적지 않았습니다. 메시지를 들은 이 사람은 자신도 이제 결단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믿고 그것을 기대하든지 아니면 무시한 채로 현실에 매몰되든지 결단해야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구약시대에 유대 나라가 멸망해가는 시기에 살았던 유대 민족의 삶의 정황을 어느 정도 우리에게 보여줄 것입니다. 예언자들이 외친 심판의 메시지가 이제 그들 앞에 현실이 되었을 때 고통 중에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날이 이제 곧 회복의 날이 다시 너희에게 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여러 선지자들의 예언이 있었습니다마는 우리는 오늘 읽어오던 스바냐 삼 장에 있는 내용을 함께 읽어보고자 합니다. 스바냐 삼 장 팔 절부터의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내가 일어나 벌할 날까지 너희는 나를 기다리라. 내가 뜻을 정하고 나의 분노와 모든 진노를 쏟으려고 여러 나라를 소집하며 왕국들을 모으리라. 온 땅이 나의 질투의 불에 소멸되리라. 그때 내가 여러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여 그들이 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한 가지로 나를 섬기게 하리니 내게 구하는 백성들 곧 내가 흩은 자의 딸이 구스강 건너편에서부터 예물을 가지고 와서 내게 바칠지라. 그날에 내게 내가 내게 범죄한 모든 행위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것은 그때 내가 네 가운데서 교만하여 자랑하는 자들을 제거하여 내가 나의 성산에서 다시는 교만하지 않게 할 것임이라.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네 가운데 남겨두리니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입에 거짓된 혀가 없으며 먹고 누울지라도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가 네 형벌을 제거하였고 네 원수를 쫓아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날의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내가 절기로 말미암아 근심하는 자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내게 속한 자라. 그들에게 지워진 짐이 치욕이 되었느니라. 그때 내가 너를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벌하고 저는 자를 구원하며 쫓겨난 자를 모으며 온 세상에서 수욕받는 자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 내가 그때 너희를 이끌고 그때 너희를 모을지라. 내가 너희 목전에서 너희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너희에게 천하 만민 가운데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 옛날 구약시대에 이름 모를 수많은 사람들은 이와 같은 선지자들의 예언에 믿음으로 반응하여 눈앞에 펼쳐져 있는 참혹한 현실 속에서도 장차 임할 구원의 날을 기다렸습니다. 유다 민족 가운데 이름 모를 수많은 이들은 비록 그들의 죄로 인하여 징벌을 당하였으나 이제는 깊은 회개와 돌이킴으로 여호와께 돌아왔고 아직은 여전한 현실의 고통 속에서도 회복의 약속을 붙잡고 소망을 오직 주 여호와께 두었습니다. 여호와께서 결국 그들에게 주셨던 언약을 따라 그들의 성전을 회복시켜 주셨고 다시 그 땅의 성벽이 재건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눈에 보이는 그러한 나라와 민족의 회복을 넘어 참되신 그의 나라를 이루시고 참 평화와 안식을 주시기 위하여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이 땅에 보내어 주셨습니다. 그가 입을 열어 선포하신 말씀으로 또한 그가 친히 십자가에서 자신을 희생하심으로 인하여 오늘 본문 스바냐 삼 장 십오 절 말씀이 성취되게 하셨습니다. 스바냐 삼 장 십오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가 네 형벌을 제거하였고 네 원수를 쫓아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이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전히 그들에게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지만 아직 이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적들은 여전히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습니다. 우리의 대적들은 아직도 우리 앞에서 기세등등하여 그 힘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들은 지금도 우리의 삶의 기반을 흔들고 우리를 힘으로 굴복시키려 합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현실도 마치 세상 나라와 그 악한 영들이 승리하여 모든 것을 쥐고 흔드는 것만 같습니다. 많은 이들이 믿음을 버리고 그 권세 앞에 굴복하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한때 부흥했던 교회들은 쇠퇴해가고 자녀들은 믿음 없이 교회를 떠나고 있으며 그리스도인들마저도 주일에 예배를 드리는 것 말고는 그 어떤 신앙의 증거도 능력도 나타내지 못한 채로 오히려 자신의 정체성을 숨긴 채 세상 나라에 그저 적응해 가고 있습니다. 아니, 이미 그 권세 아래 굴복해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소망은 온데간데 없고 어떻게든 이 땅에서 잘 버티어 살아보려고 발버둥 치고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결코 세상 나라에 굴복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신 예수님 그 말씀대로 반드시 주님께서 승리하십니다. 그러므로 참혹한 현실과 그 고통 속에서도 선지자의 메시지를 믿고 소망하며 구원의 날을 기다렸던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과 같이 저와 여러분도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을 붙잡고 믿음으로 인내하며 장차 임할 여호와의 날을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결국은 우리 대적 마귀를 무너뜨리시고 모든 눈물을 우리 눈에서 닦아주시며 이 땅에서 수치를 당하던 우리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로 믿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날까지 믿음과 소망 가운데 신실하게 살아가시는 우리 대한 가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